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요새 기원자 이쉬탈 타곤 니코 캐리덱입니다. 일단 니코를 키우면서 가기에 좋은 이쉬탈은 나무 이쉬탈 그리고 얼음 이쉬탈 이 두 개 정도가 가장 베스트다 보니까 요 두 개일 때 진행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나무 이쉬탈이라면 초반부터 니코가 떠줬을 때 각을 봐주는 것도 좋겠죠. 자, 그래서 빌드업은 니코한테 피바라기, 거결, 그리고 대천사를 주면서 빌드업 해주면 되고, 요새 쪽이 잘 뜨면 사요새 섞어주고, 뭐 기원자가 잘 뜨면 섞어주고, 그 다음에 이쉬탈, 타곤 요런 식으로 잘 나오는 거 섞어서 빌드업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덱은 삼 코짜리 핵심 캐리 덱이기 때문에 칠 렙 reroll을 해주는데요. 요즘에 삼 코짜리 쓰는 덱들이 굉장히 많죠. 뭐 타릭이라든지 아니면 뭐 벨코즈, 소나 요런 걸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런 삼 코짜리들을 빼주기 때문에 니코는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옵니다. 그러면서 저는 타릭을 같이 견제하면서, 저는 타릭이 삼성작까지는 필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타릭 견제해주면서 니코 삼성만 빠르게 찍힌다면 그 판은 이미 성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칠 렙 조합으로는 사 요새, 사 기원자, 이 이쉬탈, 이 타곤 요 구성으로 진행해주시면 되고, 삼성작을 노려주는 챔피언은 니코, 타릭, 그리고 소라카 요 세 마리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나 카르마도 같이 잘 나와준다면 카르마 삼성을 찍고 에이피 딜템을 많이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카르마 삼성이 찍히지 않는다면 굳이 삼성작을 노려줄 필요는 없고요. 보통 팔 레벨 때 실코 아니면 아리 요렇게 섞어주는데, 보통 아리가 잘 나오는 건 힘들기 때문에 실코를 섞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칠 렙 reroll 때 실코가 나와준다면 뭐 사가면서 가는 게 좋겠죠. 자, 이러면 요즘 유행하는 타릭, 실코 덱을 살짝 견제해줄 수도 있고요. 만약에 실코가 안 나오고 아리가 빨리 나와준 상황이라면 그냥 아리 써주면서 삼 아이오니아까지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상대방 광역기가 좀 많다면 요런식으로 앞라인도 분산시켜주면서 상대방 오른쪽 메인 딜러는 쉔이 마크 해주고, 뭐 왼쪽 메인 딜러는 카사딘이 마크 해주는 식으로 배치 분산시켜주면 좋습니다. 괜히 요렇게 붙여놨다가 광역 딜을 같이 맞아버리면은 애들이 한꺼번에 빨리 죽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덱의 아이템은 일단 우선적으로 니코의 템, 피바라기, 거결, 대천사 요거를 최우선적으로 만들어주고, 옆에 타릭한테 구원이나 이온 충격기를 만들어주면 좋고요. 태불망까지도 만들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뒷라인에 모렐로가 있다면 태불망은 만들 필요가 없고요. 또 뒷라인에 스태틱이 있다면 이온 충격기를 만들 필요도 없겠죠. 소라카 삼성이 찍힐 것 같다면 무조건 소라카한테 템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소라카한테 주는 템은 앞라인이 잘 버티다 보니까 구인수, 대천사 일단 이 두 개까지는 주면 좋고요. 스킬을 자주 써주는 쇼진을 주거나 아니면 대천사 하나를 더 주거나 아니면 딜을 좀 도와주고 싶다 그러면은 보석 건틀릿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브딜 느낌으로 요런식으로 실코한테 블루 모렐 총검 요런식으로 줘서 유지력을 좀 더 올려주거나, 아니면 그 템을 아리한테 주셔도 되고요. 근데 보통 아리를 쓸 때는 블루 플러스 딜템 두 개나 아니면 딜템 하나, 총검 하나 요런 식으로 주시면 좀 더 좋으니까 그냥 뜨는 대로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요새 기원자 이슈탈 니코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원문은 요릭의 묘지 차원문이고요. 자, 첫 번째 아이템은 애쉬 한 마리 나와줬고요. 자, 뭐 애쉬 나와줬으니까 진으로 토벌자 받으면서 빌드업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아이템 지팡이, 그리고 갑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뭐 이렐리아 나와줬으니까 초반은 아이오니아 쪽으로 빌드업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애들 팔고 사미라 사줄 것 같고요. 뭐 니코 나왔으면 밀리오로 사주죠. 그리고 이 판 이슈탈이 나무 이슈탈입니다. 이 판은 니코도 빨리 떠줬고 나무 이슈탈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니코 덱계로 진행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피바라기 이러면 안 할 이유가 더 없죠. 지금부터 계속해서 체력 높여주고 지금 당장 피바라기 주면서 빌드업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요새도 섞어주면서 진행해볼게요. 이게 니코 같은 경우는 잘만 키워주고 템만 이쁘게 준다면 탱도 탱인데 딜이 진짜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판은 딜을 잘 넣는 근데 단단한 그런 니코 덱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빌드업은 요새 쪽이나 뭐 기원자 쪽이나 아니면은 이슈탈 쪽으로 빌드업 해줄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쪽 애들만 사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곡궁 하나만 빼놓고 갑바 뜨면 거결 박아주고 연운 뜨면 대천사를 박아주죠. 자, 그리고 진짜 단단한 갈리오를 만나서 일단 졌고요. 자, 타릭 나왔고요. 올려주고 지팡이로 바뀌었기 때문에 템은 또 못 만들어주죠. 자, 그리고 이번 상대도 진짜 셉니다. 오 레벨을 이 다시 삼에 찍었는데 오 녹서스예요. 약할 리가 없죠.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바로 만들어지는 아이템 갑바를 가져와서 거결을 만들어 줄 거고요. 저는 지금 어차피 연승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십 원 이자 받으면서 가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지금은 사렙이긴 하지만 템이 이쁘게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강력한 상대 아니고서는 이렇게 이겨줄 수도 있습니다. 자, 뽀삐 성도 붙여줄게요. 근데 만약에 이번 라운드에서 진다 그러면 뽀삐 그냥 팔아줄 겁니다. 이게 사요새는 어차피 카사딘으로 섞는 게 조금 더 좋긴 하겠죠. 이 코짜리니까. 자, 연운 떠줬고요. 이러면은 니코 일단 풀템 만들어줬고, 이러면은 이제 타릭의 템이나 아니면 소라카의 템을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 템들은 일단 돌려볼게요.
이렇게 지금 피관리가 안 되더라도 덱 완성만 시켜주면 저는 그때부터 진짜 잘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덱을 맞춰주려면 골드 티켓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게 어차피 결국에는 니코 삼성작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진행을 해줄 거고요. 지금 실코도 나와준 상황이니까 이 판은 실코한테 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코의 템, 블루, 뭐 모렐로, 총검 요런 거겠죠. 일단 블루부터 만들어 줄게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지금 당장 피관리가 잘 돼야 되니까 그냥 연운 타릭을 가져와 줬고요.
난 물러서지 않아.
자, reroll 돌려주면서 니코 이성작이 지금 되면 좋거든요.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뭐 안 됐으니까 다시 돈 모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연우는 블루 만들어주고요. 자, 한번 중반 덱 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대가 딜러진이 그렇게 완벽하다고는 할 수는 없죠. 딜러템이 하-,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리고 지금 상대방 앞라인들이 다 뭉쳐있기 때문에 니코의 스킬을 다 같이 맞죠. 그리고 실코 스킬도 웬만하면 다 같이 맞고요. 그러면서 니코가 버텨주면서 딜라인 때려주면 끝. 이제 저기 이성이 되고 삼성이 되면 진짜 더 잘 이겨줄 거예요. 자, 공짜리 롤 있으니까 계속해서 돌려줍니다. 자, 타릭 삼성도 노려주고, 원래 칠 레벨 때는 실코 대신에 뭐 카르마 같은 거 넣었는데 이 판은 실코가 빨리 떠줬기 때문에 그냥 실코의 템을 주고 진행 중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상대는 연쇄 마법사 조합이고요. 지금 상대가 이성작을 거의 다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강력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피가 사십삼이면은 굉장히 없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 턴에 칠 렙 찍고 좀 많이 돌려서 어, 니코 이성은 됐네요. 이러면은 나머지 이성작들 좀 찾아주기 위해서 reroll 많이 돌려줍시다. 이거는 뭐 실코 이성작이 나와도 좋고 지금 챔피언 복제기가 하나 있어서 니코가 진짜 잘 나와준다면 삼성작을 지금 찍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좀 돌려보죠. 어, 니코 잘 떠주고 있고요. 일단 무료 reroll 끝났으니까 여기까지만. 이게 만약에 지금 니코 이성이 안 되었다면 좀 많이 돌렸을 건데 니코 이성이 되었기 때문에 일단 전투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 근데 하필 특패 삼성을 찍은 사람을 만나버렸네요. 하다실 특패 삼성이면 진짜 세죠. 근데 제가 지금 쉴드가 좀 많은 조합인데 방파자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은 지는 게 맞겠죠? 어우, 아프다. 요거는 삼성 찍으면 잘 이겨줄 겁니다. 자, 여기서는 타곤 영혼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거는 구원도 줘서 골라준 것도 있고, 이게 니코가 피바라기도 있고 실드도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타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내 순간이 새로 모이죠. 영혼을 시험해보러 왔다.
그리고 지금 웬만하면 나와주면 좋겠는데 지금 피가 삼십이라 지금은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 이게 덱을 완성시키고 그래도 두세 대 피는 남겨줘야 이게 나중에 어이없게 순방 못하는 상황을 막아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내 순간이 새로 모이죠.
일단 이러면은 그냥 챔피언 복제기 지금 써주는 걸로 합시다. 이게 소라카도 두 마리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 소라카, 니코를 지금 타이밍에 찍어주고 싶었는데 뭐 안 나왔으니까 일단 지금 버텨줘야 되니까 써줘야겠죠. 자, 전투 한번 봅시다. 니코 삼성 나온 시점이고요. 이게 요즘에 삼 코짜리 쓰는 덱들이 좀 많다 보니까 니코만 겹치지 않는다면 니코 삼성은 진짜 잘 나와줍니다. 찍어주고 그냥 버텨주면서 내려 찍어주면 니코딜이 진짜 세거든요. 오케이, 잘 이겨줬고요. 자, 이제부터는 그냥 돈 모아주면서 소라카 삼성, 타릭 삼성을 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모렐로도 지금 줄게요. 자, 그리고 이 덱이 완성시켰을 때 난동꾼 조합한테 웬만하면 안 져요. 이게 난동꾼은 근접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다 니코한테 붙어주죠. 그러면 니코 스킬 맞고 다 죽습니다. 근데 상대방 메인 딜러는 니코를 못 잘라요. 쉴드도 많고 계속해서 피흡을 난동꾼 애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진짜 안 죽습니다. 피가 하나도 안 달죠. 대천사 컷인데 이성이라도, 이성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 잘 안 답니다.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진짜 지기 싫어서 그냥 실코를 가져와 주면서 이성작을 찍어준 상태고요. 홍검까지 주도록 할게요. 지팡이가 떠준다면. 자, 이번 상대는 공공 닐라 덱이죠. 일단 지금 거학도 있고 찬란한 거결이기 때문에 닐라도 굉장히 세고 세주아니도 이성입니다. 자, 하지만 저는 니코 삼성 내려 찍어주고, 아, 근데 세주가 되게 잘 버틴다, 그죠? 잡아줬고, 자, 니코 내려 찍어 주고, 한 번 더 찍으면 죽을 거, 어, 잠깐만요. 이렇게 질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한 대 피해서 덱을 완성시켜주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최소 두세 대 피는 남겨주고 덱을 완성을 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무료 리롤로 소라카 삼성이나 뭐 타릭 삼성 요런거 각이 나온다면 찍어주면 되고요. 자, 이번 상대는 사연쇄 마법사 조합이고요. 아직 상대방이 이성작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지는 건 진짜 말이 안 되죠.
자, 그리고 저는 나무 이쉬탈이기 때문에 전투가 계속 진행될수록 계속해서 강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은 체력이 한 사천, 오천까지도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은 소라카 삼성작도 보이기 때문에 소라카의 템을 좀 준비를 해주고 싶습니다. 요거 구인수 노려주죠. 곡궁 박아주고 이거 지팡이 꺼낼게요. 그리고 남는 두 개 템으로는 대천사를 줄 거고요. 이게 지금 마저각이 있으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버티면서 모렐로딜로 잡아주고 힐해주고 연장전 가서 실드로 버텨주면서 애들 그냥 때려잡는 걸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번 상대는 사사수, 필트오버 사사수 조합입니다. 자, 상대방 세주아니 일성이죠. 자, 이번에 내려 찍으면 세주아니 잡아줄 것 같고요. 어휴, 왜 이렇게 잘 버텨. 확실히 저렇게 마저 높은 상대로는 마저각이 있는 게 좋긴 하겠죠. 그래도 잘 이겨줬습니다. 자, 타리, 그리고 아펠리오스도 나와줬는데 이제 팔 렙 때 넣을 게 진짜 없다면 그냥 아펠리오스를 섞어줄 겁니다. 근데 만약에 라이즈가 떠주면 그냥 기원자를 섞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상대 사연세 오데마시아 조합, 방파자가 있는 트페 삼성 조합이죠. 지금 상대방도 피가 많고 진짜 강력한 타이밍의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앞라인 잡았고 상대가 방파자긴 해서 좀 세긴 한데 잘 버티죠? 오케이. 어? 잠깐만요. 전략가의 왕관 안 먹을 이유가 없죠. 요리기 묘지라서 나와준 겁니다. 이러면은 팔 레벨 때 라이즈 기원자 섞어주면서 사타곤도 섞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 그냥 지금 팔 렙 가고 사기원자를 섞어줍시다. 요대로 조합 마무리 해줄 거고요. 라이즈가 떠준다면 갈리오를 빼고 섞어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타곤이 됐기 때문에 더 강력해졌죠. 자, 사타곤 보호막 체력회복 육십 퍼센트 증가된 상태고요. 자, 안 아프죠? 스킬 써주면 또 풀피 될 거고요. 풀피. <laughs> 니코 체력이 안 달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거인 학살자를 가져왔고요. 요거는 소라카한테 주도록 하고 reroll 돌려볼게요. 아펠이성 솔직히 안 중요한데 그래도 일성보단 좋으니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한 대 피해 다른 삼성작이 좀 중요했던 타이밍이었으면 아펠이성 안 붙이고 reroll 더 돌려서 타릭 삼성이나 소라카 삼성 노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좀 여유롭죠? 이제 완성을 거의 다 시켜가지고 상대는 팔마법사 가골 두 개 타릭 덱이고요. 제가 실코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상대 구렙이네요. 아직 실코 일성.
자, 니코 안 죽고요. 아, 잠깐만. 뒷라인에 죽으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잠깐만, 안 뚫린다. 어, 그래도 뒷라인 아리 잡았어요. 이러면은 이길만 할 것 같은데요? 잡아주고 스킬 한번. 아, 아. 이래가지고 한 대 피로 덱을 완성시키면 안 되는 겁니다. 오, 라이즈 좋아요. 이러면은 더 강력해졌고, 라이즈 스킬이, 어, 그림자군도 라이즈? 이러면 니코한테 라이즈가 스킬 썼을 때 니코가 죽어도 죽을 일은 없겠지만 죽어도 다시 소환이 되죠.
매 순간
자, 이번 상대는 또 연쇄 마법사 조합. 여기도 조합을 완성시켰네요. 탈리아 삼성 그리고 트페 삼성. 아직 갈리오는 이성작이기 때문에 앞라인만 녹여준다면, 아 잠깐만, 아, 아 버텨 제발. 죽으면 질 것 같은데? 이거 살아야 됩니다. 한 마리만 더. 그렇지. 이러면 안 죽죠? 휴, 다행. 자, 여기서 아이템은 지팡이 나와줬으니까 대천사 받고, 라이즈가 스킬 많이 써주면 애들이 많이 소환돼가지고 좋을 것 같거든요? 이러면은 블루 가져와서 그냥 라이즈가 스킬을 많이 쓸 수 있게 해줍시다. 이거는 가고일?
괴물을 끄집어내.
이게 앞라인들이 죽어도 계속 소환되면서 버티면서 그렇게 진행하면 이겨줄 것 같긴 해요.
넌 이미 죽어있다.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자, 타릭 사줘야 되고요.
편이죠.
소라카 타릭 두 개만 보면 되죠. 소라카 타릭, 그리고 라이즈도 라이즈.
좀 무례한 거 아니냐고? 아, 그건 세상을 구할 일이 있어서 그래.
아, 이러면은 라이즈 이성도 중요할 것 같으니까 그냥 타릭을 팔고 사줍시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적응형 투구 라이즈로 갈게요. 그냥 라이즈가 스킬을 많이 쓰는 쪽으로만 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라카도 삼성이기 때문에 더 강력해졌죠. 니코도 여전히 더 강력해지고 있고요. 체력 올라가면서. 자, 그리고 제가 덱을 완성시키고 처음으로 졌었던 닐라 덱이었고요.
괴물을 끄집어.
이번에는 안 지죠. 자, 잡아주고 끝. 오케이, 요걸 기다렸습니다. 이온 충격기 드디어 나와주네요. 이온 충격기를 만든 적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요걸 기다려줬었고, 자, 그리고 이번에 만나는 상대는 트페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트페의 딜을 가골 들고 있는 쉔 혼자 일단 처음에 버텨주는 걸로 할게요. 이게 사요새 가골 쉔 정도면은 잘 버틸 것 같은데? 자, 또 쉴드로 버텨주고, 이러면 앞라인 또 바로 녹이고 스킬 한번. 그렇지. 이러면 끝났죠? 자, 이러면 상대방 조합이 닐라랑 난동꾼? 이러면 그냥 가골로 갑시다. 타릭 삼성도 찍히면 좋거든요. 이거 라이즈 팔고 그냥 사줍시다. 왜냐면 지금 한 대피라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고일은 삼성 타릭한테 주면 되고요. 자, 상대 중독 닐라 덱이고 저는 완전 조합을 싹 다 맞춘 상태고 뭐 라이즈 이성이 안 되긴 했지만, 자, 니코 스킬 거의 풀피. 자, 니코 또 스킬 거의 풀피. 자, 니코 <laughs> 또 스킬 거의 풀피. 이러면은 질 수가 없다. 진짜 잘 버티죠 애들. 어 뭐야, 끝났네? 자, 이런 식으로 나무 이쉬탈일 때 진행한 니코 캐리덱 한번 해봤는데요. 초반에 저처럼 니코가 빨리 떠줬을 때, 그리고 얼음이나 나무 이쉬탈일 때는 한번 각을 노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